야, 너 지금 뭐하냐? 멍 때리고 있을 시간에 내 말 잘 들어. 너 오늘 라페스타에서 뭐 먹고 끝낼 생각이면 진짜 반성해야 된다. 너 같은 오타쿠들한테는 천국이 하나 있다. 거긴 무조건 들러야 해. 여기가 라페스타 A동 2층에 있는 캐릭터 랜드라는 곳이야. 간판만 봐도 벌써 네 지갑을 열게 만들지 않냐? 여기는 네가 좋아하는 모든 서브컬처의 집합소라고 보면 된다. 뭐 살 거 없다고? 웃기는 소리 하지 마. 들어가면 뭐라도 잡고 나오게 될 거다. 솔직히 여기는 그냥 피규어, 가챠, 랜덤 박스가 끝도 없이 쌓여있어. 네가 지금껏 찾던 레어템이나 절판된 한정판 굿즈까지 운 좋으면 여기서 건질 수도 있다. 그게 바로 덕질의 묘미 아니겠냐? 눈 크게 뜨고 구석구석 잘 찾아봐. 특히 이 집은 일본 애니메이션 굿즈는 기본이고 인기 웹툰 굿즈부터 아이돌 굿즈나 희귀한 트레이딩 카드까지 없는 게 없어. 내 최애 장르 굿즈는 무조건 있다. 월급이 들어와도 다음 달까지는 통장으로 살 각오하고 가야 돼. 봐봐, 진열장에 있는 저 프리미엄 피규어들 좀 봐라. 저 섬세한 도색, 살아있는 디테일, 괜히 비싼 게 아니지. 조명까지 기가 막혀서 내가 좋아하는 최애 캐릭터 사진 찍으면 진짜 퀄리티 대박으로 나온다. 내 SNS에 바로 올려라. 자, 이제 네 눈을 사로잡고 지갑을 털어갈 핵심 컬렉션을 들어간다. 1 희귀 프리미엄 피규어 세트, 2 최신 유행 트레이딩 카드 팩 3 애니메이션 캐릭터 쿠션 및 인형 4굿즈와 포스터로 가득 찬 가게 내부 전경. 이거 4개는 무조건 눈으로라도 담고 와서 네 덕력을 충전해. 알았지? 계산은 내가 하고 끝.